그리고 설기문 박사는 전직 심리학 교수입니다. 이런 말을 왜 할까요? 다리를 건널 때, 아, 이 사람이 놓아준 다리는 내가 믿고 갈 수 있겠구나. 그죠? 신뢰 하면서 이 사람한테 평소 평균 가격보다 높은 가격을 내고 가도 이 다리는 안전하구나. 내가 믿고 갈 수 있구나. 그러면서 다리를 건널 때 기분 좋게 건너요. 아, 교수였으면 뭔가 다르겠지. 그죠? 그리고 타로, 제가 그 타로 강의할 때 제가 하는 말인데, 해석 피드백은 카톡으로 무한 제공합니다. 이렇게 먼저 공지를 해요. 왜 공지하느냐? 이거를 하면서 하면, 아, 이거 내가 배우면은, 배우고도 잘 모르겠으면 어떡하지? 배우고 내가 복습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거 다 혼자 해야 되나? 아니요, 제가 무한 도와드립니다. 라고 하면, 아, 그러면서, 다리를 건너가면서 기분이 좋아요. 편안해요. 그죠? 기타 등등. 우리가 예를 들어 오랫동안 공황장애로 고생하셨던 분들도 최면 치료를 받고 놀랍도록 빨리 호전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나는 정말 공황장애 때문에 고생스러운데 나는 뭐 정신과도 다녀보고 일반 상담도 다녀보고 난 안 될 것 같아. 난 희망이 안 보여. 라고 했을 때 이런 말을 하면은 어? 이 다리가 신기루가 아니구나. 내가 정말 이 다리를 건널 수 있겠구나. 한결 마음을 놓고 안전하게 건너는 그런 작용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지금까지 다리를 놨는데 아무도 안 건너와 라고 한다면은 이 사람들이 이 다리를 믿고 안전하게 편하게 건너올 수 있도록 내가 충분히 안내를 해줬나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상대방의 상처, 트라우마를 어루만져준다. 공황장애 때문에 정말 힘드셨죠. 네, 저희는 많은 공황장애 환자분들을 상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빨리 좋아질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게 아니에요. 공황장애 여기 안 오면 못 고쳐요. 이건 아니죠. 그죠? 다르고 상대방이 걱정하는 부분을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짚어주고 상대방이 잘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교육을 제공한다. 예를 들어, 아이, 타로를 어떻게 3시간만 배우고 읽을 수 있어요? 말도 안 돼. 다른 데서 몇 달 배워야 되는데. 아, 그거는 그 사람이 못 돼서가 아니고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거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냐면요. 교육을 제공, 어떻게 최면 한 번 받고 알러지가 사라져요? 말도 안 돼. 아, 그거는요. 교육해주는 거예요. 교육을 받음으로써 상대방을 계몽시키기도 하고 그 사람이 다리를 건널 때 마음 편하게 건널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마케팅은 복습, 다리 만들기. 다리를 건너면 좋을 사람들에게, 예를 들어 알러지가 없는데 이 사람한테 알러지 치료할 수 있어요, 알러지 치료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무런 어필이 없겠죠. 이 사람은 정말 이 다리를 건너면 좋을 텐데 싶은 사람들에게 다리를 건너면 뭐가 있는지 보여주는 거, 이게 마케팅이에요. 그리고 안전하게 기분 좋게 다리를 건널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마케팅이에요. 자, 이랬을 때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인데 제가 번역을 해봤는데 번역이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모든 마케팅 행동은 상대방을 그 전보다 더 좋은 자리에 남겨줄 수 있는 기회이다. 왜냐? 나는 알러지를 이렇게 쉽게 치료할 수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그런 길이 있는 걸 알고 나면은 당장 와서 상담을 받지 않더라도 기분이 좋아요. 나는 카드에 대해서, 타로에 대해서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도 접근할 수 있는데 그 지식을 가지고 내가 교육을 받지 않더라도 내 삶이 더 윤택해져요. 내 지식이 더 많아져요. 그리고 내가 상담 문의를 하면서 좀 더 무의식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내가 내 자신, 나는 내가 못나서 그랬다고 생각했는데 이 상담생의 말을 듣고 나니까 내가 못나서 그런 게 아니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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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때문에 나는 지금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 거, 이거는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좀 더 기분이 좋아져요. 좀 더 편안해져요. 내가 마케팅을 함으로써 내가 마케팅을 하는 그 무엇을 다른 사람이 접하고 더 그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거나 편해지거나 더욱 큰 가능성을 떠올리거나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그건 마케팅이 실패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케팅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내가 사람들을 많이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내 마케팅을 접하는 모든 사람들은 훨씬 더 내 마케팅을 보기 전보다 더 좋은 곳에 남겨두는 거.